안녕하세요. 방울보살입니다. 오늘은 을사년 말띠 하반기 운세 핵심만 말씀드릴게요. 먼저 이십사 세 임오생, 이분들은 구설 십이수가 따른다. 어, 말 한마디로 천냥빚도 갚는다는데 말조심 입조심 하셔야 돼요. 그리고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도 곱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하반기에는 입조심, 응? 구설에 주의하시길 바래요. 그리고 특히 일, 이월생들 어, 경찰서에 왔다 갔다 할 수도 있어요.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 입조심만 하시면 크게 사건으로 가진 않아요. 말로써 그런다. 삼십육 세 경오생, 이분들은 매매, 부동산 이쪽으로 아주 길하다. 특히 구월쯤 이쯤에 가서는 내 집 마련의 기회가 온다. 이때까지 그 노심초사 하셨던 분들 있잖아요. 신혼부부든 그런 분들은 어, 구, 시월 달에 가서 어, 내 집을 마련할 수 있어요. 그리고 사업운도 매우 좋다. 매출이 오른다. 매출이 는다. 건강 쪽으로는 식도염을 주의하시라. 그리고 사십팔 세 무오생, 이분들은 노력한 만큼 성과가 두 배, 세 배로 뛴다. 그리고 전진하시라. 앞으로 전진하시라. 하지만 건강도 챙기시라. 이분들은 혈관계통의 질환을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음, 과로는 금물이다. 그리고 육십 세, 육십 세, 어, 병오생, 이분들은 구, 시월쯤에 상복 입을 일이 있다. 어? 특히 사월생 중에. 근데 다 그런 건 아니니까 너무 그렇게 기분 나쁘게 듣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건강적으로는 우울증, 스트레스성 질환, 그리고 고질병, 그 전에 있었던 고질병이 터질 수 있으니 주의하시라. 검사 꼬박꼬박 잘 받으시고요. 그리고 사람 많은 곳을 많이 다니시는 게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